자, 안녕하세요. 비타아빠입니다. 지금 홍콩에 제가 도착해서 빠르게 좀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계속 중간중간 여러분께 보여드릴 화면들을 좀 촬영을 하긴 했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여기에 제가 온 이유가 정보 수집, 그리고 이 거래소나 피투이 쪽 관계자들을 만나러 온 거다 보니 제 주목적에 집중하느라 정신이 좀 없는 점 여러분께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너무 다행인 게요, 공항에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었어서 제가 늦지 않게 바로 도착하자마자 행사 일정 소화를 좀 할 수가 있었고, 근데 이제 호텔이 좀 음, 제가 따로 예약을 할까 하다가 시간이 촉박해서 그냥 초청해준 호텔로 왔는데 이 인 일 실을 주더라고요. 아, 제가 정말 오랜만에 이 남자와 호텔에서 한 방을 쓰는 것 같습니다. 아주 설레고 기분이 좋네요. 하하. 그래도 이제 앞에 ocean view라서 이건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뭐 이게 중요한 건 지금 아니니까요. 제가 놀러 온 게 아니고 돈을 벌기 위해, 즉 돈 될 만한 것들을 이제 찾기 위해 온 거니까 이런 부분은 뭐 별거 아니니까 좀 넘어가고, 그러다 보니 확실히 일단 행사 참여를 통해서 첫날부터 좀 괜찮은 내용들을 수집을 좀 제가 했습니다. 일단 제가 이제 참여한 행사가 텔레그램 빌더스 데이 그리고 톤 DeFi 관련된 행사였는데, 이 두 이벤트 전부 텔레그램 기반의 톤코인 관련된 행사였어요. 여기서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, 제가 라이브에서도 한번 언급을 드렸었지만 지금 계속 피투이 또 tap to earn 이쪽 섹터가 업계에서 뜨거운 감자거든요. 파이코인 상장 소식 여러분 보셨죠? 요즘에 난리도 아니잖아요. 그리고 제가 이제 홍콩 오기 전 라이브에서 말씀을 드렸던 뭐 캐티즌이나 햄스터 컴뱃 게임, 이 전부 같은 맥락입니다. 이용자들이 채굴을 직접 할 수 있고 그 채굴한 코인이 상장이 됐을 때 돈을 번다, 뭐 이런 개념인데, 이게 제가 우리한테 정말 중요하다 한 이유가 뭐냐면, 우리는 만약 미리 어떤 가치 코인을 알 수 있다면 매매하면서 물량 꾸준히 확보해놓고 그냥 좀 게임하면서 확보해놓으면 되죠. 뭐 포지션 잡아놓고 그 상장되면 선물거래 통해서 우린 이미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익 극대화까지 가능한 이 one-way seed 증식 굉장히 좋다. 제가 수차례 언급을 드렸었던 부분입니다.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들어가는 돈이 아예 없거나 뭐 채굴을 위해서 소액이 들어가겠지만 그로 인해서 발생시킬 수 있는 수익이 굉장히 크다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텔레그램 기반 게임들이 흥행도 했었고 또 그만큼 많기 때문에 지금 이 톤코인 관련된 행사에 다양한 게임 쪽 관계자들 그리고 거래소 관계자들이 굉장히 많이 참석을 했습니다. 그만큼 즉석 가리기도 또 중요하고 정보의 선정보 입수도 중요하겠죠. 그래서 이제 제가 또 좀 내성적인 성격이지만 정말 노력을 해서 좀 친해지려고 애프터 파티에도 참석을 했습니다. 일단 케이터링에서 대충 식사 해결하면서 서로 이제 눈인사하고 인사하고 악수하고 안면을 좀 터놨고요. 따로 만나는 미팅 자리도 제 중국 인맥 통해서 가졌습니다. 이제 그 이후에 톤코인 재단에서 개최한 프라이빗 파티 초대를 받아서 참석을 했고요. 제가 따로 애프터 파티에서 여기 사람들이 좀 노출되면 안 되는 사람들도 있어서 사진이나 영상은 좀 많이 못 담았습니다. 이제 막 좀 병적으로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서 나온 이제 내용들, 영상에서 좀 공개하기 어려운 내용들이 좀 포함이 되어 있어서요. 나중에 따로 저희 소통 창구에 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에 이제 구독자 오백 명 넘었으니 준비해서 바로 개설하고 제가 돌아가서 진행을 바로 할 겁니다. 그럼 여러분 제가 공유해 드리는 내용, 여러분은 집에서 혹은 그냥 핸드폰으로 제가 이 먼 타국에서 발품 팔아서 얻어온 정말 올해 상반기 그리고 하반기까지도 영향 끼칠 내용들 그냥 공유 받으시면 됩니다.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다 돌려드리겠다고 말씀드렸죠. 그리고 이제 일정 좀 다 소화하고 제 중국 인맥과 거래소 쪽 사람 그리고 게임사 쪽 사람이랑 맥주 한잔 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좀 나눴는데, 이들이 아무래도 실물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술 마시면서 나오는 내용들이 정말 어떻게 보면 이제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알고 싶어하는 내용들이 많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사실 첫날 수확은요, 이 맥주 먹는 자리가 대박이었습니다. 어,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제 재밌게 플레이하시면서 채굴해 놓으셔라 할 만한 괜찮은 게임 하나도 이미 확보를 해놨고요. 그 게임은 이제 거래소랑도 어느 정도 얘기가 되고 또 관시가, 즉 관계가 만들어져 있는 게임사 쪽 게임이다 보니까 미래 가치가 정말 훌륭하다고 좀 판단이 돼요. 대박이죠? 이런 내용들 제가 다 이제 구해 가서 정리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. 어, 홍콩 날씨가 선선한 날씨여서 기분 좋게 첫날 마무리를 좀 할 수가 있었습니다. 행사장 근처에 이제 란콰이퐁이라는 이 홍콩 거리가 있어요. 이제 약간 굳이 비교하자면 우리나라 뭐 이태원이나 홍대 이런 거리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 거리에서 좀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 일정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아무래도 날씨가 좋고 또 일이 잘 풀린 이유라서 그런지요. 제가 이제 밤 열한 시, 열두 시가 거의 넘어서야 잠시 몇 시간 좀 여행을 온 것 같은 느낌을 느껴봤습니다. 일단 게임 쪽 호재나 좋은 정보들 제가 정리 좀 해서요, 우리 구독자분들 또 애청자분들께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 참고 부탁드리겠고요. 지금 매매 관련해서는 제가 따로 와이프한테 부탁해놔서 와이프가 시간 될 때마다 컴퓨터 안 쓸 때마다 라이브를 켤 거거든요. 그럼 댓글이나 게시글 통해서 포지션 관련된 내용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저 없는 동안 또 막 이상하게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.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겠고요. 일정 잘 마치고 빠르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사랑합니다.